삼성전자 주가 미쳤다. 지금 사야 할까? 급등 이유와 폭락 위험성 일 분 요약. 삼성전자 폭등. 왜? 가장 큰 이유. 바로 에이아이와 메모리 혁신 에이치비엠입니다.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사 등 차세대 메모리 기술을 공개하며 엔비디아 납품 기대감이 확산됐죠. 시장은 삼성의 기술력 회복에 베팅 중입니다. 일. 에이치비엠사 기술력 부각. 두 번째, 반도체 사이클이 살아나고 있어요. 디램과 낸드 가격이 반등하면서 삼 분기, 사 분기 실적 개선 기대감이 최고조입니다. 여기에 저평가 매력을 느낀 외국인 투자자들이 대규모 매수에 나서며 주가를 힘껏 밀어 올리고 있습니다. 이. 반도체 사이클 회복. 삼. 외국인 대규모 순매수. 증권가 리포트도 뜨겁습니다. 목표 주가를 구만 원, 십만 원, 심지어 십일만 전자까지 외치며 공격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죠. 업황 회복의 최대 수혜주가 될 거라는 자신감 때문입니다. 목표가 십일만 전자? 하지만 흥분은 잠시 접어두세요. 폭락 위험 요소 세 가지도 분명히 있습니다. 첫째, 글로벌 경기 침체와 아이티 소비 둔화 우려. 둘째, 원화 약세 심화 시 외국인 자금 이탈 가능성. 셋째, 경쟁사의 견제와 에이치비엠 수율 이슈는 여전히 남아있는 숙제입니다. 폭락 리스크 세 가지 정리. 일. 경기 침체 소비 둔화. 이. 환율 변동성 외국인 이탈. 삼. 에이치비엠 경쟁 및 수율. 결론. 삼성전자는 기대감은 높지만 단기 급등에 현혹되지 말고 펀더멘털과 글로벌 리스크를 신중하게 따져보는 지혜로운 투자가 필요합니다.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으려면 잡학노트 구독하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의 생각은? 댓글로.